뭐야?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 좋은 아침.
안녕 얘들아. 좋은 아침.
어디 살지 씨발. 어디 왔냐?
진짜 우리만 이사 오냐? 백 킬로미터 아 아니네. 탱. 하지 마라. 와. 동이가 저 역사를 써 역사를.
들어오면 존나 욕하자.
방송 중인데 욕하면 안 되지.
이야.
아 머스타드 멋있다 머스타드.
잘 왔다 잘 왔다. 그래. 역시 여행은 이래야지. 어. 스타트 좋다 스타트 좋아. 그래 그래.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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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비행기에 실버 먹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말 끝까지
보상을 드립니다.
편의점 어, 이게 쪽팔린 줄 알았거든?
원래, 원래 이렇게 다녀?
이제 적응이 안 쪽팔린다 이거.
아 진짜?
어.
이쁘게 나와야 된다. 이쁠 수가 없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
파이팅!
진짜 진짜 신발 벗고 타야지. 야, 어, 우르 지금 출연. 우르, 우르, 우르.
코딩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체험해 볼 수가 있는데요. 코딩 알고 있어요, 친구들?
어, 잘 내 좀 좀 찍어주라.
돌이 많이 뚫, 뚫려있네. 화강, 진짜 화강. 나 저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이고 잘했다. 니가 아까 노래 부르지 말라 했다.
草原上有闲吃草的地中
옷, 옷, 옷.
똑바로 밥 먹으러 가자.
이거 안 돼.
야, 아까 내 들어가는 나 너 내 생각 아닌데.
인자가
아까 오늘 가.
얼마 내 얼마 따뜻하게 먹었는데.
먹방 먹방. 어? 안 빌려줘.
나 국물 떨어져, 국물 떨어져. 네.
아무것도 안 먹었어. 개편하네. 와, 존나 편하다.
Yeah.
Yeah! Indigo! We just go! Fuck the up! Fuck the noise! We make noise! 사실 사실
어디든 상관없어.
Left side! 오른쪽!
수지 타사.
Yeah, yeah! Oh, fuck the up! Fuck the noise! We make noise! 사실 사실 어디든 상관없어. Left side! Right side! 수지 타. Fuck this 게임 이 정도뿐 난 몰라 거기 난 그 정도뿐 난 올라타서 고등 래퍼 설까 그냥 노래 좋은 그냥 노래 안에 말이 누구 출지 아마도 아마도 내가 내 입으로 말 못 꺼내겠어.
에이.
여기서 레이블들의 이공일 파스 팔레 어디죠?
패션 힙합
Here we go, we just go. 거기 어 거기 노 다시 사실 어디든 상관없어. Left side, right side 수지 타자 맞으면 어디든 we just go, here we go, indigo.
개, 개 미쳤다. 내려오네. 광우쌤 서 있으면 어떡해? 가자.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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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다.
저희 지금 탈출했습니다. 지금 저희 나왔는데 쌤한테 걸려서 어, 어, 선생님 지금 인원 파악하고 후레쉬 다 돌리고 있어요. 아니 배가 너무 고파서 나왔어.
쌤들 좀 없던 거.
오잘. 어, <laughs> 집에.
개 착한데?